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타르가 4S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58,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8,969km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이상으로 보배드림에서 오픈 airing이 가능한 포르쉐 911 타르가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